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50절까지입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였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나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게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50절까지를 함께 봉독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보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무슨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느냐가 중요하고 또 우리 속에 무엇이 있느냐, 그래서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인간의 제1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라고 하죠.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과 목적과 이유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인데 그것이 그리스도와 전도, 그리스도로 구원의 축복을 누리고 전도와 세계 복음화의 응답을 누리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도 이 방향 속에 있다면 그 은혜 속에 우리가 인도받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가 서론으로 생각해 볼 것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부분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것이 오해가 되어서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라고 하는데 이웃에게는 피해가 됐고 가족에게 많은 어려움을 주는 이것이 정당화된 적이 많죠. 우리가 평범하고 정상적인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환경, 또 직업과 관계되어 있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것, 이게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거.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의 청사진이 우주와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스케줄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우주와 역사를 향하신 하나님의 청사진과 내 인생의 청사진이 같아지면 되죠. 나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 방향이 분명하면 오늘이 내가 왜 존재하고 또 오늘 이런 일들을 내가 어떻게 인도받아야 될지를 알게 되죠. 하나님의 청사진은 분명하죠. 구원과 전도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 속으로 들어가면 되죠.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 복음이 중심이 되고 삶의 우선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고 늘 바라보는 기도가 되고 우리의 삶의 판단, 결정, 해석하는 체질이 복음과 전도가 되면 우리의 삶의 방향은 사도행전 1장 8절로 향하게 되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그 방향으로 우리가 사실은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의 삶은 비로소 정상이 되고 또 여러 가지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열심히 해야 될 거, 좀 천천히 이런 것들이 누가 말하지 않아도 균형이 잡히게 됩니다. 안 그러면 막 어딘가에 몰두했다가 또 확 놨다가 막 up down도 심하고 막 낙심도 심하고 이제 그렇게 됩니다. 균형이 잡힌 삶이 지속되다 보니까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을 보면 삶이 규모가 있고 조화를 이루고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평범하고 단순한 것 같은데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으면 사람들과 환경을 움직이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 한마디, 행동, 계획을 세울 때, 중요한 선택의 결정을 할 때, 막 돈 벌고 공부하고 막 일할 때도 한풀이로 하지 말고, 이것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어떻게 하면 복음의 유익이 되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그렇죠?
이번에 이제 22일 날 돌아오는 주일 날 오후 5시에 설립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이런저런 기도를 하고 있는데 오랫동안 저희 집에 제가 뭐 이렇게 수리하는 이런 거 못하니까 세종이 아빠가 거기서 8단지에서 신인정 원사님 이러시거든요. 갖고 와서 도와주시고 뭐 이렇게 해주셨어요. 가만히 보니까 교회는 안 나가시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예전부터 과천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면 꼭 교회 오시라고 그러다가 어제 전화를 드렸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자기 부인 권사가 빨리 그 교회 꼭 가라고. <laughs> 집이 청량리로 이사 갔거든요. 사무실은 문원동으로 이렇게, 아니 원래는 8단지 그 상가에 있었는데 문원동으로 가고 아들 집이 뭐 벼랑동인가 어디래요. 그래서 거기서 평일날은 자고 있다고. 그래서 이건 5시에 꼭 오시라고 그러니까 오겠대요. 오자마자 등록카드 쓰시라고 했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뭐 감사하다 이게 아니라 가만히 기도해 보면 한 사람 한 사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영백의 아버지도 생각나더라고요. 드디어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생기는구나 싶어서 이번 계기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말 한마디, 행동 하나, 계획을 세울 때 어떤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어떻게 하는 것이 복음에 유익할까? 이제 이런 쪽으로 우리도 모르게 생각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어떻게 하는가 기도하다 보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겠구나 이런 답이 내려지더라고요. 교회를 시작할 때도 어떻게 하면 되겠는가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고 가만히 기다려보자. 결국 6개월 만에 하나님이 <laughs> 교회도 찾게 해주시고 이제 노회에서도 이제 설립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면서 가만히 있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을 믿고 그렇지 않았으면 사단을 좋게 하는 일들이 진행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설득하고 계산하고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주 시시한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일 속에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25장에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큰 일을 맡기리라고 말씀하셨죠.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큰 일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시다. 그분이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진짜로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진짜로 믿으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도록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죠. 자, 이런 배경을 두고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말씀해 보니까 38절에 41절까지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41절까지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언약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성도의 축복된 삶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을 증거하고 있잖아요. 복음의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말씀에 맞는지 아닌지 묵상해 보면 돼요. 종교개혁의 캐치프레이즈가 오직 말씀이었거든요. 말씀이 가라고 하면 가고, 말씀이 서라고 그렇게 내게 깨닫게 하시면 아무리 좋은 곳이 있어도 서면 됩니다. 이것이 말씀 성취의 응답을 받는 삶의 태도죠. 말씀 성취의 삶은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어요. 내 기준보다. 이때부터 기도도 바르게 할 수 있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현장에서 전도와 제자의 문들을 열어주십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사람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관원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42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 믿으면 유대교에서, 유대사회에서 출교시킨다 이렇게 위협하자 두려워하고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니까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부분에 걸려든 겁니다. 42절에 바리새인들을 인하여 출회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결국 사단의 통로가 교권, 명예, 지위, 자존심 이런 거잖아요. 사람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힘쓰고 애써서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그래도 성경대로 살려고 노력한다, 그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성경대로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살 수 없는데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대로 살려고 한다는 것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몰라서 하는 말이에요. 성경대로 우리가 노력해서 살 수 있다면 굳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성경대로 살아야 한다고 주장한다는 말은 성경대로 못 살면 저주받는다는 말이거든요. 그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사라지는 응답을 계속 받으면 돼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니라 혹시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사단에게 절대 속지 말라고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사실을 가르쳐주고 기도와 복음의 비밀을 가르치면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해서 복받는 게 아니라 죄의 권세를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죄를 안 지어도 되는 인생이 되는 거죠. 비슷한 말 같지만 굉장한 차이가 나요. 성경대로 살라고 교회에서 가르쳐서 성도들이 힘든 거예요. 성경대로 살라고 말하면 뭐가 오죠? 아, 난 안 되는구나. 이런 결과밖에 안 오거든요. 성경대로 살 수 있는 은혜와 응답을 받도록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계속 강조하고 말해주면 어느 틈엔가 우리의 삶이 성경 말씀대로 사라지는 은혜가 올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실수도 하지 않고 죄도 짓지 않고 흠없이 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혹시 실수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길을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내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성경적인 삶이에요. 누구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이 부분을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중요한 문제와 실수 앞에서 막 흔들리고 낙심하게 되죠. 사단은 교권이나 명예나 지위나 자존심 등을 통해서 사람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속이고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 19절 20절에도 세계복음화의 증인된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판단해봐라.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지 판단해봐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2장의 응답을 주시니까 그렇게 연약하고 비겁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담대하게 바뀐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이 자기 인생을 통해서 체험되니까 담대해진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으면 전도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작은 삶 속에 성취가 되어져요. 우리가 이 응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언제 일어나죠? 열심히 최선을 다할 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질 때, 그때가 아니에요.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가질 때입니다. 성경적인 사고방식을 가진다는 것은 나는 정말 무능하고 연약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맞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인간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것을 믿게 될 때, 주님을 의지하게 될 때, 나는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강한 사람이에요. 내가 아직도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 하나님은 그만큼 역사하지 않아요. 이것이 종교와 하면 된다라고 하는 종교와 우리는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복음과의 차이예요. 끝까지 나는 할 수 있다고 밀어붙이는 것이 종교입니다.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통해서 행하시기를 원한다는 것. 이게 복음의 태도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 복음이에요. 이 차이를 발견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신앙생활의 전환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대마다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인생의 전환점이 복음적으로 분명히 있었어요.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은 신분을 바꿔주셨죠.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엘리야가 좌절 가운데 있을 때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시대적인 말씀을 허락했죠. 너에게 이 시대를 맡기겠다. 왕들을 세우고 후계자를 세워라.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는 7천인이 남아있다. 이것을 알게 해주셨죠. 예레미야가 시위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다 양보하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갔을 때 그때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시기 시작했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약속을 붙잡고 성령 충만을 두고 깊은 기도 속에 들어갔을 때 세계복음화의 출발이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다면 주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영광을 받아 주십시오라고 고백하고 구할 때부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50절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죠. 내가 잘났고 뭔가 열심히 했고 40일 금식 기도를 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게 맞다면 나도 모르게 내가 이렇게 했다는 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죠. 나의 의가 드러납니다. 이 시대는 목사 스타 시대가 됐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막 카메라에 막 이렇게 노출이 되고 화장을 하고 막 옷을 막 번쩍번쩍하는 옷을 입고 막 장신구를 착용하고 또 막 유명한 강사들이 아는 제스처나 그런 말이나 언어를 구사하고 말이죠. 막 멋있기도 하고요. <laughs> 그리고 책 같은 거를 또 베스트셀러를 쓰면 막 사인도 막 해줘야 되고 인세도 많이 들어오고, 보통 큰 교회 목사님들은 한 1년에 40억, 40억이 아니지. 최소한 한 4억, 10억 이상은 쓰는 목사님들도 많고요. 그러면 뭐가 부럽겠습니까?
아마 천국 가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나는 그냥 주일날 한 편 메시지 하면 되고, 또 좀 규모가 있는 교회는 뭐 새벽 기도도 교역자분들이 다 하고 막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칫하면 그런 것을 보고 세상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목사님이 멋있으면 좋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중보자 되시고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그 자리가 점점점 없어지는 것은 아닐까. 더 이상 힘들고 괴롭고 문제 많은 사람이 교회에 와서 편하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참 많이 생각해 봐요. 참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많이 좀 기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은 언제 일어나는가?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아닙니다. 시대마다 하나님은 나는 할 수 없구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드렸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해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시대는 사람이 주님의 자리에 올라가는 그런 시대인데요. 평신도분들도 자칫 잘못하면 내 열심과 공로와 의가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새벽마다 막 5시간, 6시간 했다면 평신도 집사를 보고 야, 대단하다. 그 자체가 영광을 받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은 뭐라고 기도를 가르칠 때 말씀하셨죠? 골방에 가서 해라. 그거는 보이지 않는 곳에 가서 해라. 그 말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을 소유해라. 사람들에게 보이는 모습이 그렇게 중요하냐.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축복을 정말 체험하고 누려라. 그게 전부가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돼요. 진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볼 때 멋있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오늘 말하고 있죠. 46절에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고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고 심판이 아닌 구원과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47절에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50절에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 옛사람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지금 내 삶 속에 나의 심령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역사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에도 보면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까? 하고 제자들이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죠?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막 헌금을 많이 하고 교회를 많이 하는 건 좋은 거지만 하나님이 진짜 보실 때 하나님의 일은 좀 관점이 다르죠. 메시아의 언약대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셨고 영원토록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정말 믿는다면 내가 잘난 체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만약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세계적인 화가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우리가 그 옆에서 도와준다고 붓을 들고 막 이렇게 붓칠하고 설치면 도와주는 거예요. 그 그림을 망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감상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꾼이 일손이 딸려서 우리를 찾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으셔서 경제적으로 좀 가난해지셔가지고 우리 보고 헌금을 막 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으로 마땅히 드리는 거잖아요. 돈은 똑같은 돈이에요. 여러분이 종이에다가 화폐 도안을 해갖고 찍으면 그게 돈이 되잖아요. 뭐 1,000원짜리는 1,000원의 의미를 담고, 뭐 10,000원짜리는 10,000원의 가치를 담아서 서로 거기에 따른 교환을 하는 거잖아요. 5만 원은 5만 원의 가치를 담고. 그러나 그 돈이 딴 나라 가면 저 우리나라를 모르는 나라에 오면 그냥 휴지 조각일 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돈이 쓰여질 때 가치가 주고받기 때문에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똑같은 돈을 하나님이 축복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담아서 드리는 돈을 헌금이라고 하잖아요. 성물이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 5가지 예배를 드릴 때 살아있는 짐승을 가지고 와서 피 뿌리고 제단에 각을 떠서 태워 올릴 때, 번제와 화조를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성물이 된 겁니다. 그 성물을 축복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은 특히 소제, 곡식의 고운 가루를 빻아서 드릴 때 한 움큼을 불로 태우고 나머지는 제사장 가족들이 먹게 했거든요. 왜냐하면 거룩한 성물을 먹는다. 그래서 제사장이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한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들이 교회에서 사례비를 받는단 말이에요. 월급 개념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교인들도 아무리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아, 목사님 우리가 조금 모아서 월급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성도들이 헌금으로 드린 것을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거룩함이 임하는 거예요. 성물이 되는 겁니다. 그 드려진 헌금 때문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거룩하게 받으시니까. 그렇죠? 액수만큼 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받으시는 거예요. 삶의 예배, 삶의 헌물이 소제거든요. 소제, 감사의 예물. 그래서 감사 헌금도 있잖아요. 주일 헌금도 있고 십일조도 있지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의미를 가지고 드리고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치 내가 막 믿음이 왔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막 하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다빈치가 그림 그리는데 붓을 두고 설치는 걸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되겠죠. 하나님이 하세요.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과 기쁨으로 자원해서 드리고 자원해서 하는 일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작품은 완전합니다. 인간의 의나 공로나 인간의 그 어떤 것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 우리에게 이루어진 구원이 그런 겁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과 복음은 누리고 응답받으라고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데 인간이 구원을 이루려고 무언가 행위로 노력하는 게 종교적 열심이에요. 어떤 교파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은 완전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인간의 의로운 행실이 더해져야 된다. 그래야 완전한 복이 임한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경적이지 않아요. 인간은 전적인 타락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출생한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렸고 죄와 사망의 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노력도 생명을 회복시킬 수 있는 노력이 되지 못해요. 믿는 것 자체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 자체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영적으로 완전히 사망 상태에서 출생한 겁니다. 우리는 100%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구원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 성령으로 나를 통해서 역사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 그렇다면 우리가 현장에서 주의 일을 감당할 때도 현장 사역의 원리도 똑같아요. 49절에 자의로 말하지 아니하고, 무슨 말이죠? 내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기준이에요. 49절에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50절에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너희에게 이른다. 성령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안 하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에도 내 안에 계신 완전하신 성령께서 너희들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사람을 만날 때 무슨 말을 할 것인지 미리 막 공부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면 내게 임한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 하나님의 함께 하신 은혜를 알려줄 수 있을까라고 정말 우리의 중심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거기에 맞는 말씀과 의미들을 주실 거예요. 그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 아니겠어요? 내 잘난 것이 드러나면 하나님의 영광을 깎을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그만큼 드러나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우리의 의와 우리의 공로를 나타내거나 우리의 자원을 가지고 육을 위해 사는 종교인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그분이 성령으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언약의 자리에 불러주심을 찬양드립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어떤 형편을 통해서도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